안녕하세요. 이주성의 행복한 가정의 이주성입니다. 오늘은 환자가 오셨는데요. 65세 된 남자 환자인데 아내의 그 외도, 아내의 외도 때문에 분노가 얼굴에 가득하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저한테 상담하러 왔습니다. 자기가 여러 가지 성적으로 특히 문제가 없는지, 아내의 그런 외도에 대해서 자신 때문인지 그런 걸 물어보러 왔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이혼하고 연금을 이렇게 분할해서 가지고 가는 그 연금 공단의 그런 발표도 있었고, 또 여성가족부에서 <clears throat> 발표 보면은 작년에 그 이혼한 사람 중에서 20년 이상 결혼 생활을 한 이후에 이혼한 사람이 30%가 된다고 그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1990년도에는 20년 이상 산 사람들이, 결혼 생활을 한 사람들이 이혼한 경우가 5%에 불과했는데, 30년이 지난 고 나서 이제는 한 30%가 황혼 이혼을 한 케이스입니다. 과거에는 이제 보통 이혼 신청을 여성들이 했습니다. 억압이나 무시나 여러 가지 그런 힘든 일들을 참고 있다가 아이들 다 성장한 이후에 아내가 이혼을 신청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었는데, 최근에는 40%, 황혼 이혼의 40% 정도가 남자들이 신청한다고 합니다. 남자들이 신청하는 이유는 조금 그 억압이나 무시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첫째 이유가 아내의 가출, 두 번째 이유가 아내의 외도, 세 번째 이유가 성격 차이라고 그러는데, 사실 이 성격 차이에는 성적인 문제가 베이스에 깔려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성격 차이가 아니라 성적 차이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사실 결혼해서 1, 2년 사이에 정말 더 이상 못 살겠다 그러면서 이제 20년을 산 것이죠. 여성의 경우도 그렇고 이제 남성의 경우도 그렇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이제 이혼이 빈번해지고 특히 황혼 이혼이 이제 많아진 이유는 이제 가부장 제도가 무너지고 양성 이제 평등한 그런 사회가 되다 보니까 남자들은 남자대로 분노하기가 쉽고 여성은 여성대로 또 남자의 역할을 남편이 못할 때 쉽게 분노하고 쉽게 또 문화에 따라 이혼 문화가 이렇게 팽배한 이런 시대에 이혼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우리가 결혼예비학교에 이제서 강의하고 그럴 때 보면은 결혼예비학교 출신들은 이제 그 SBS에서 이제 그런 그 추적 조사를 했습니다. 결혼 5년 이상 경과한 사람들 1000명 이상을 조사했는데 세 가족이 이혼하고 나머지 가족들은 대체적으로 만족하면서 살고 있는 그런 그 결과를 우리가 이제 발표를 들은 적이 있죠. 그래서 이제 결혼예비학교에서 강의하는 내용은 뭐 남녀의 차이, 그 다음에 상처의 치유, 또 경제적인 재정 원리, 또 성에 대해서 이렇게 가리키면서 <clears throat> 결국은 우리가 모든 강사들이 마지막에 얘기하는 건 그렇습니다. 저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인간은 불완전하고 차이가 있다. 그래서 이 사랑이라는 것은 감정이 아니라 의지다. 그리고 그 의지는 무슨 사회 인문 과학서를 갖다가 100권을 읽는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사랑이라는 개념이 오래 참고 오래 견디고 소망하며 믿는 것이다. 이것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자기의 연약함뿐만 아니라 배우자의 연약함을 공동으로 위로하고 함께 소망하며 노력할 때에 기쁘고 그것이 정말 능력이다. 그렇게 하는 것이 능력이다. 근데 자기 힘으로 되지 않고 그것은 십자가의 능력으로 된다는 말을 많이들 강사들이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의 삶도 이렇게 돌이켜 보면 결혼 초에 저희들 같은 경우는 정말 무식해서 아직까지 제대로 성숙하지 못해서 힘든 경우가 여러 번 있었고, 이혼도 생각해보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훨씬 더 자유롭고 훨씬 더 기쁘고 결혼이 즐겁고 그렇죠. 그래서 많이 점점 더 이렇게 성숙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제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외도와 분노와 이런 실망과 이런 것들로 그냥 평생을, 또 그런 부모들을 보는 자녀들은 결혼할 생각을 안 하고 또 혼자 살게 되고 인간에 대한 신뢰가 깨지고 여러 가지 그런 힘든 그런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부부들을 오면은 저는 이제 물론 성적인 문제가 깔려 있으니까 아내가 외출하고, 가출하고 외도하고 이제 문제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이제 저 나름대로 또 얘기를 해줍니다. 이게 남편은, 남자들이 아직까지 그런 가부장제도 이런 거에 익숙해져 가지고 아내를 여자로 보지 않고 가족으로 보면서 자기는 열심히 가족을 위해서 일하니까 자기는 최선을 다했는데 마땅한 대우를 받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남자들이 분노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은 잘못이고요. 아내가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정서적으로, 성적으로 친밀하게 사랑받는 그런 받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고, 그것을 해주기를 바라는 것이 그런 마음이 가득합니다. 그것이 남편이 자기 일에만 집착하고 아내를 무시한다든가 이렇게 되면 언젠가 자유롭게 살겠다는 그런 마음이 계속해서 이제 아내 마음에 싹 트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clears throat> 그런 많은 부부를 봤기 때문에 제가 쓴 책이 있습니다. 이게 서툰 부부를 위한 행복 특강이라고 이렇게 썼는데, 그런 교회 지도자들이나 이런 또 공동체 지도자들이 여러 책을 봤는데, 이 책이 가장 쉽고 영향력 있는 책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병원에 오셔서 많이 또 구입해 갑니다. 그래서 이제 구입해 가는 개인에게는 제가 이렇게 좋은 아버지, 좋은 남편, 행복한 가정 이렇게 이제 사인해서 주기도 하고, 또 꼭 필요한 사람에게는 그냥 또 무료로 주기도 합니다. 이 책은 제가 쓴 책이지만 원가가 한 권당 한 6,000원 정도 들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제 댓글로 주소를 보내주시면 택배비 포함해서 한 10,000원 정도를 저에게 붙여주시면 제가 송금해 드리고요. 만약에 이제 5권 이상 주문하는 분에게는 택배비 포함 한 권에 한 7,000원 정도? <laughs> 7,000원 정도로 받고 이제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댓글에 이름과 또 결혼한 지 몇 년 됐거나 또는 결혼하기 전이라든가 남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노동, 보내는 그 노동 그 수고는 치지 않고 여러분의 그런 그 삶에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좀 애써 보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보면은 이렇게 황혼 이혼이 많이 늘고 있고, 그것이 이제 과거처럼 아내의 그런 억압이나 무시 때문이 아니라 또 요즘은 아내 가출이나 성적인 외도나 이런 여러 가지 문제로 쉽게 이렇게 오래 참지 않고 견디지 않고 또 방법을 몰라서, 그리고 서로 자기의 그 연약함을 고백하지 못한 그런 상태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하여간 이 나라가 민족이 건강해지려면 가정에서 이렇게 부부가 한마음이 되지 않고 이혼하고 가출하고 이런 상태에서는 가정이 건강해지지 않으면 민족이나 국가의 미래는 또 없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건강해야 미래가 건강하고 또 자녀들이 건강해지는데, 그것을 이제 우리들이 잘 모르고 있죠. 그래서 제가 유튜브 하는 이유도 행복한 가정이 되는 것은 건강한 국가를 또 소망하기 때문에 이제 하는 것인데, 오늘은 그런 또 환자가 왔기 때문에 또 급하게 이 영상을 또 만듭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